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으로 갑니다. 어디로? 그런데 아직 짐을 안 쌌다. 어? 짐이 다 싸졌네. 바로 가 볼게요. 캐레전 아, 신천지 또 만날까?

저기 맞겠지. 어? 비행기에서 혈당 스파이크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치열하고 들어갈 수 있어. 오. 나보다 좁은데? 여기 있는 사람 들 한테 인사 해서, 너게 이새끼 열매 먹었 어？형님 <목소리> <목소리> 들께 레전드 성여 기를 왔 지만 아무 것도 못 해서 <목소리> <목소리> 존나 카리스마 있 어. 리스트 빈? 주문 어떻게 하노? 난여기서 와서도 이거야. 맞질까오나마 <laughs> 좋냐고? 그러면 좋지, 안 좋을까? 이 물은 바닷물인가? 먹어볼까?

안녕. <�gli, yapa hermano> 아 힘들어 <릴레> 유명인들이 나온다는 그곳인가? Where is d i c 리슨파크라고 뭐지? 미안 기타 튜브

What first one is food truck number 9? Nine? Number 9? 9. Yeah, nine. yeah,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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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See the first one is food truck number 9? Yeah. The second one number uh, 13? Oh, okay. Yeah, anytime yeah. you see something. <s nhiều noise> Not하는... No, 맞는데. 아니 근데 뭔가 뭔지 알아야 어. 뭘 하든 가져. 내가 제아장남겨 음. 볼게요. 하 어, 형은 핸들템이야.

녹차야 녹차 녹차야 녹차 까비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아요? 날씨 그만 좋아요 아, 여기는 온리 낭만인데 나는 낭만이 없어

No p r 이게 l e m Tanyara, Tanyara, Oh. oh so mega bus yeah the parking garage but i don't know if you buy it online or you buy it upstairs oh, right read and oh. one speak please <speaking language> Um, excuse me, where buy bus ticket? Straight in yeah. Yeah. Okay, thank you. Excuse me, um, big problem. Um, we lost the train. you. We have the 78 to New York Midtown. I want to go to New York. I want to buy a ticket. Oh, okay, I'm coming. <laughs> 걸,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잖아. 이렇게 쓰는 거잖아. 요 이렇게 엎드려. 가자. 아유 모르겠다. 어디? 어? 저 어, 어. 먹을 치우남 미니 호그와트에 입학을 합니다 지링 링치링 와우 애누아 마술사 가르치 선생님 아니 애 악당이 말포. 와. 이동물 동파 아니야? 알 마포리카 이가돼집고싶다영어 읽을 줄어 100달러 쓰는데 이 정도면 포그트로 입학 안 해주시나요? 아웃카운 You want to n 한 번만 다시 가볼게요. 제가요, 많이 생각해봤는데, 여행은 혼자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빠 몰래 기념품 사러 가기. 이들아 딱대! 어, 여신성 형, 안녕. Ah sama sama, you assumein I'm human. What I to to you? superhuman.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참, 센트럴 파크에 도착했습니다. 아스스 볼게요. 하늘이 원래 이렇게 파랬나? 그만할게요. 그녕하 f 요 안녕하세요. 로너입니다러생 로... 살기 위해서 이고나러너요나 러너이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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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이 러너이미나, 나이이이러이러 낭만치 사령 렛츠기릿 <목소리> 렛에휴렛에사비 <목소리> 어? 뭐 <목소리> 갖고 있어? 에휴 래퍼 이런 거안사오네퍼 이거 얼마나 많이 사는데 <목소리> <목소리> 아니, 오빠, 이거 빨리 yeah, so 조건 가？아, <laughs> 이걸 집 에서 혼자 편집 할 생각 을 하니 벌써부터 막막하다. <laughs> 엄마가 계속, 에이? 아니, 계속 연케이 따라한다고 뭐 사진을 찍는다 그러는데, 뭐, 거기서 겁인데, 뭘 뭐, 뭐 자꾸, 자꾸, 그럽니다. 나 카드 모서리 보이면 잘라 버린다. 아, 이거 어머 있는 거야. 자, 이거 내고 안 아니야. 저도 인데요

내 뒤에 있는한테 여기가 명당이네요. 박자고 달이잖아 달. 하나, 둘, 셋. 뭘도 어, 맞힌 거야? 소이지. 어, 한국의 동티오페, 아니 미국의. 알아, 알아. 여행사를 통한이 이거냐고요? 막 베이글만 아니 뉴욕에 왔는데 연어 베이글이 먹고 싶네? 바로 뭐야 이 느낌을 이해해 언제 또 모르는 기회 제 여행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었어.